대한민국의 백 대 명산 중 쉰다섯 번째 마니산을 소개합니다. 당신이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은 필수인 거 아시죠?
마니산은 인천광역시 강화도에 위치한 해발 사백칠십이 점 일 미터의 산으로 높이는 높지 않지만 역사적 문화적 가치가 매우 깊은 산입니다. 단군 신화, 제천의식, 해맞이 명소로 유명하며 수도권에서 당일치기로 다녀오기 좋은 인기 산행지입니다. 마니산은 인천광역시 강화군 화도면에 있는 높이 사백칠십이 점 일 미터의 산입니다. 마니산은 단군이 하늘에 제를 올렸다는 참성단이 정상에 위치하고 있으며 참성단은 고려시대에 세워진 석축제단으로 국가제례 유적지이며 마니산은 고대 제천 신앙의 중심지로 여겨집니다. 매년 개천절에 제천의식 행사를 개최하며 단군 신화와 관련된 유서 깊은 산으로 역사교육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마니산의 특징은 바다를 품은 강화도에 있어 정상에서 서해와 강화 해안 일대 조망이 뛰어납니다. 정상의 참성단은 특히 일출, 해맞이 명소로 인기가 높습니다. 암릉보다는 흙산 중심으로 숲길과 돌계단 중심의 무난한 등산 코스가 있습니다. 마니산 등산 코스입니다. 첫째, 정족산성 주차장 마니산 정상 코스입니다. 코스는 정족산성 주차장, 계단길, 정상 참성단 코스입니다. 시간은 왕복 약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난이도는 중급입니다. 계단과 흙길이 혼합, 노약자도 천천히 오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함허동천 캠핑장 코스입니다. 코스는 함허동천, 마니산 정상 코스입니다. 캠핑 야영과 함께 등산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마니산의 계절별 매력은 봄에는 신럭과 참성단까지 이어지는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산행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울창한 숲과 그늘 산행이 가능합니다. 가을에는 강화도 일대 단풍과 조망이 가능합니다. 겨울에는 일출 명소, 해맞이 인파로 붐빕니다. 하늘에 제를 올리던 신성한 산, 단군의 숨결이 살아있는 강화 마니산.
다음은 쉰여섯 번째 황장산을 소개하겠습니다. 기대하시는 구독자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